행복을 나누는 마음 편지. 우리의 인생은 한 번뿐입니다. 누구나 태어나고 언젠가 세상을 떠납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다투고 경쟁하며 살아갑니다. 한 걸음 물러서 바라보면 과연 그 모든 다툼이 그렇게 중요한 것일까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사람을 만납니다. 가족, 친구, 동료, 낯선 사람들까지 매일 누군가와 마주합니다. 그렇다면 서로를 미워하기보다는 따뜻한 마음으로 대하는 것이 더 좋지 않을까요? 밝은 표정과 따뜻한 미소로 사람을 대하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일인지 생각해 보세요. 사람들은 얼굴 표정을 통해 감정을 읽습니다. 기쁘면 웃고 슬프면 울며 화가 나면 인상을 씁니다. 표정은 마음이 드러나는 창입니다. 나의 얼굴이 밝으면 내 마음도 밝아지고 나를 바라보는 사람들도 긍정적인 영향을 받습니다. 혹시 길을 가다가 환한 미소를 짓는 사람을 보고 기분이 좋아진 경험이 있지 않나요? 반대로 찡그린 얼굴을 보면 나까지 우울해지는 것 같지 않았나요? 작은 미소 하나가 타인의 마음을 밝게 만들 수도 있고 어두운 그림자를 지울 수도 있습니다. 미소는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는 다리입니다. 처음 만나는 사람에게 미소를 지어보세요. 그러면 어색했던 분위기가 부드러워질 것입니다. 직장에서도 무뚝뚝한 얼굴보다는 웃는 얼굴이 더 친근하게 느껴집니다. 뿐만 아니라 미소는 내 삶의 태도를 바꾸는 힘도 가지고 있습니다. 하루를 시작할 때 거울을 보며 활짝 웃어보세요. 그러면 기분이 달라집니다. 어려운 일이 닥쳐도 미소 짓는 습관이 있다면 긍정적인 에너지가 생깁니다. 미소는 돈이 들지 않지만 상대방에게 따뜻함을 전달하는 가장 아름다운 선물입니다. 예를 들어 힘들어 보이는 사람에게 살짝 미소를 보내보세요. 그 미소 하나가 상대방의 하루를 더 따뜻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때로 작은 친절이 얼마나 큰 힘을 가질 수 있는지 잊고 살아갑니다. 미소는 바로 그런 작은 친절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미소 짓는 습관은 어렵지 않습니다. 작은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아침에 거울을 보며 웃어보세요. 사람을 만날 때 먼저 웃으며 인사하세요. 힘들 때일수록 의식적으로 미소를 지어보세요. 타인의 미소를 감상하며 긍정적인 기운을 받아들이세요. 미소를 버릇처럼 만들어 보세요. 우리는 단 한 번뿐인 인생을 살아갑니다. 아귀다툼 속에서 살아가는 대신 따뜻한 미소로 서로를 밝히는 사람이 되어보면 어떨까요? 미소 하나로 나도 행복하고 나를 보는 사람도 행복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부터 도전해 보세요. 입꼬리를 살짝 올리기만 하면 당신의 미소는 살아납니다. 그 미소가 당신의 하루를 그리고 인생을 더 행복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